모비노기 유저 중 10명 중 8명은 모르는 어비스 꿀팁. 첫 번째, 지하 대공동의 두 번째 맵에 있는 스카라베는 두 가지의 장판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보라색 장판은 공격력을 낮추고요, 노란색 장판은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보라색 장판 밟기 전 현재 공격력 35,000이고요. 자, 이렇게 밟고 나니까 끈적이라는 디버프가 생기면서 공격력이 25,000이 되었어요. 만 정도 떨어졌고요. 장판을 최대한 멀리 깔아주면서 딜링에 피해가 안 가도록 해주는 게 핵심이겠습니다. 다음은 노란 장판인데요. 요 근위병 소환을 해서 나오는 쫄몹들을 처치해주면 그 바닥에 노란 장판이 생기게 됩니다. 자, 밟고 나면 공격력 이동속도 크게 상승이라고 써있는데요. 진짜 크게 상승합니다. 35,000에서 57,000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란 장판은 딜러에게 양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활의 신단 꿀팁인데요. 요 금단의 봉인술사를 만나게 되면 테서렉트를 공격하는 와중에 이중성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요 이중성 스킬의 가운데 바로 상자 근처에서는 이렇게 노란 테두리를 볼 수가 있는데요. 요 테서렉트 근처에 붙어 있으면 1분 동안 공격력이 20% 증가하는 이중성이라는 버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어려워하시는 요 재구성 스킬 피하는 방법인데요. 정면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 위에가 1번, 오른쪽 위에가 2번, 오른쪽 아래가 3번, 왼쪽 아래가 4번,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고 가운데 4칸, 그리고 그 다음 가장자리, 그 다음 가장자리, 요런 식으로 패턴이 진행이 됩니다. 자, 한번 피해볼게요. 쉽죠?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